아침에 이 행동하면 수명 단축됩니다. 지금 당장 멈추세요. 매일 아침 하는 행동이 건강을 위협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어제까지 괜찮았다고 해서 오늘도 괜찮으리란 보장은 없습니다. 특히 50대 이상이 되면 몸의 변화가 예상보다 빠르게 진행되기 때문인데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무심코 반복하는 아침 습관 중에서 절대 하면 안 되는 5가지 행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 사소한 습관이 심각한 건강 문제로 이어지는 이유와 이를 예방하는 방법까지 모두 알 수 있습니다. 특히나 최근 연구 결과에 따르면 아침 시간대 발생하는 응급실 방문이 전체의 35%를 차지할 정도로 위험성이 높다고 합니다. 나는 평생 이렇게 살아왔는데 뭐가 문제야? 라고 생각하신다면 오늘 영상 꼭 끝까지 봐주세요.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벌떡 일어나는 습관, 많은 분들이 아무렇지 않게 반복하는 행동입니다. 하지만 이 작은 습관이 예상치 못한 위험을 불러올 수 있다는 사실을 아시는지요? 김철수 어르신도 그런 경우였습니다. 평소 건강을 자신하며 지내셨던 김 어르신은 매일 아침 알람이 울리면 곧바로 몸을 일으켜 하루를 시작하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눈앞이 캄캄해지며 몸이 휘청거리더니 그대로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정신을 차렸을 땐 병원 응급실이었습니다. 다행히 큰 사고로 이어지진 않았지만 의사 선생님의 말씀이 충격적이었습니다. 혈압이 급격히 변하면서 순간적으로 뇌로 가는 혈류가 차단되었기 때문이었습니다. 평생 건강을 유지해왔다고 생각하셨기에 이런 일이 벌어질 줄은 전혀 예상하지 못하셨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어지러움을 느끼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이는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우리가 자는 동안 몸은 완전한 휴식 상태에 들어가며 이 과정에서 혈압은 평소보다 20-30% 낮아지고 심장 박동도 느려집니다. 혈액순환이 둔화된 상태에서 갑자기 몸을 움직이면 뇌로 가는 혈액이 일시적으로 부족해질 수 있습니다. 젊었을 때는 이러한 변화에 금방 적응할 수 있지만 나이가 들면서 혈관의 탄력성이 떨어지고 혈압 조절 능력이 둔해지면서 그 위험이 더욱 커집니다. 특히 고혈압이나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더욱 주의하셔야 합니다. 아침 시간대에는 혈압이 급상승하는 경향이 있는데 여기에 갑작스러운 움직임이 더해지면 뇌졸중이나 심근경색 같은 심각한 질환으로 이어질 위험이 커집니다. 연구에 따르면 아침 시간대에 발생하는 뇌졸중의 위험이 다른 시간보다 3배나 높다고 합니다. 더 큰 문제는 이런 증상이 오랫동안 특별한 이상 없이 반복되다가도 어느 순간 치명적인 사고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박영호 어르신도 비슷한 경험을 하셨습니다. 그는 한 방송에서 아침에 벌떡 일어나는 습관이 위험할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처음에는 반신반의하셨지만 혹시나 하는 마음에 다음 날부터 조금 더 천천히 움직이기로 하셨습니다.
기상 후 곧바로 몸을 일으키는 대신 먼저 심호흡을 하고 손과 발을 가볍게 움직인 후 천천히 상체를 일으키고 마지막으로 침대 가장자리에 앉아 몇 초간 안정된 상태를 유지한 후에 일어나기로 하신 겁니다. 그리고 몇 달 뒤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어느 날 아침 몸을 일으키려던 순간 갑자기 심한 어지럼증이 몰려왔습니다. 하지만 그는 몸을 천천히 움직이며 적응 시간을 가졌고 덕분에 쓰러지지 않고 넘어갈 수 있었습니다. 만약 예전처럼 벌떡 일어났다면 어떤 일이 벌어졌을지 모른다며 가슴을 쓸어내리셨습니다. 사람은 변화를 쉽게 받아들이기 어려운 존재입니다. 특히 오랫동안 습관처럼 해오던 행동일수록 더욱 그렇습니다. 하지만 작은 습관 하나가 큰 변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서 단 몇 초만 천천히 움직이는 것만으로도 건강을 지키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제부터라도 기상 후 몸을 바로 일으키기보다 먼저 심호흡을 하고 손과 발을 움직이며 몸을 깨우고 천천히 몸을 일으키는 습관을 들여보시길 바랍니다. 이런 작은 노력이 쌓이면 언젠가 그 차이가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줄 수도 있습니다. 찬 음식과 음료 섭취의 위험성과 건강한 아침 식사 습관. 아침에 일어나서 가장 먼저 드시는 음식이나 음료는 무엇인가요? 시원한 물 한 잔, 냉장고에서 꺼낸 우유 한 잔, 혹은 차가운 요구르트일 수도 있겠지요. 그런데 이렇게 차가운 음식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것이 건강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박정구 어르신도 그런 생각을 하지 못하셨습니다. 40년 넘게 매일 아침 냉장고에서 우유를 꺼내 한 잔씩 드시던 분이었습니다. 은퇴 후에도 이 습관은 변함이 없었고 덕분에 늘 속이 든든하고 개운한 기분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느 겨울날 평소처럼 냉장고에서 찬 우유를 꺼내 마신 후 몇 분도 지나지 않아 갑자기 가슴이 답답하고 식은땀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어지러움까지 몰려오면서 앉아있기도 힘들 정도였습니다. 다행히 옆에 계시던 아드님이 이상을 감지하고 바로 병원으로 모셨고 덕분에 큰 사고를 막을 수 있었습니다. 담당 의사 선생님의 설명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아침에는 체온이 가장 낮은 상태입니다. 밤사이 몸이 충분한 휴식을 취하면서 신체의 대사 활동도 느려지고 혈압과 심박수가 떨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이때 차가운 음식이 들어오면 혈관이 급격히 수축하게 되면서 혈액순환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심장에 부담이 가해지면서 협심증이나 심장마비의 위험이 3배나 증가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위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잠에서 깨어난 직후 우리 위장은 아직 충분히 활성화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런데 차가운 음식이 들어오면 위장의 기능이 저하되면서 소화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을 뿐만 아니라 위벽이 급격히 수축하게 됩니다. 이런 상태가 지속되면 위벽이 손상되고 위장 장애를 일으킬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서울대 병원의 연구에 따르면 70대 이상 어르신들의 심장 관련 응급실 방문 중 40%가 아침 식사 전후에 발생한다고 합니다. 그만큼 기상 직후의 식습관이 건강에 미치는 영향이 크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건강하게 아침을 시작할 수 있을까요? 전문의들은 20분 황금률을 추천합니다. 첫째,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미지근한 물 한 잔을 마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너무 차갑지도 너무 뜨겁지도 않은 체온과 비슷한 온도의 물이 가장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몸이 천천히 깨우면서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도와주고 위장을 부드럽게 활성화시켜줍니다. 둘째, 최소 20분 동안은 아무것도 먹지 않고 기다리는 것이 좋습니다. 이 시간 동안 몸은 서서히 정상적인 상태로 돌아오며 소화기관이 원활하게 기능할 수 있도록 준비할 시간을 갖게 됩니다. 셋째, 식사는 반드시 상온 또는 따뜻한 음식으로 시작해야 합니다. 냉장고에서 꺼낸 음식을 바로 드시는 것이 아니라 실온에서 10분 정도 둔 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요구르트나 두유, 주스, 과일, 김치, 찬, 반찬, 우유 등의 음식은 반드시 온도를 맞춘 후 섭취하는 것이 위 건강을 보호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 방법을 실천하신 박정구 어르신은 처음엔 익숙하지 않아 힘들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한 달 정도 지나고 나니 속이 훨씬 편안해졌고 아침마다 느끼던 답답함도 사라졌다고 하셨습니다. 오히려 몸이 더 개운해지고 소화도 잘 된다고 말씀하시며 왜 진작 이렇게 하지 않았는지 후회가 된다고 하셨습니다. 아침에 시원한 음료 한 잔이 기분을 상쾌하게 해주는 것 같지만 사실은 우리 몸에 상당한 부담을 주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평생 건강하게 지내오셨다면 앞으로도 건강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작은 습관 하나만 바꿔도 몸이 훨씬 편안해질 수 있습니다. 내일부터라도 미지근한 물 한 잔과 함께 여유 있는 아침을 시작해 보시길 바랍니다. 공복 상태에서 약을 복용하면 안 되는 이유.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약부터 챙겨 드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약을 잊어버릴까봐 혹은 하루 일과를 시작하기 전에 먼저 먹어야 안심이 된다고 생각하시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렇게 공복 상태에서 약을 복용하는 것이 건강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박영호 어르신도 평생 그렇게 해오셨습니다. 40년 넘게 택시 운전을 하면서 새벽마다 일찍 일어나는 생활을 해오셨죠. 은퇴 후에도 이 습관은 변하지 않았고 혈압약을 포함해 매일 드셔야 하는 약들을 아침 기상 직후 빈속에 바로 복용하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아침에 약을 드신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심한 위통이 찾아왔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속쓰림이라고 생각하고 참으셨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참기 어려운 통증으로 변했고 결국 응급실로 향하셨습니다. 검사 결과 위벽이 심하게 손상되어 있었고 이미 위궤양이 진행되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담당 의사 선생님께서 박영호 어르신께 물었습니다.
혹시 평소에 약을 어떻게 드십니까? 어르신께서 대답하셨죠. 그냥 일어나자마자 물 한 모금 마시고 바로 먹습니다. 의사 선생님은 고개를 저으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르신, 공복에 약을 드시면 위벽이 직접적인 자극을 받아 손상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약효도 충분히 발휘되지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 실제로 대한고혈압학회의 조사에 따르면 70대 이상 남성의 78%가 혈압약을 복용하고 있으며 그중 절반 이상이 아침 기상 직후 공복에 약을 먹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이 방법은 여러 가지 건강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위벽 손상의 위험이 있습니다. 공복 상태에서 약물이 직접 위벽을 자극하면서 염증이나 위궤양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혈압약, 당뇨약, 심장약과 같은 주요 성인병 약들은 위 점막을 손상시키는 성분이 포함되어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두 번째로 약효가 감소할 수 있습니다. 아침에는 위장과 장의 활동이 아직 활발하지 않기 때문에 흡수력이 떨어져 약효가 30%까지 감소할 수 있습니다. 약을 제대로 먹었는데도 효과가 충분히 나타나지 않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세 번째로 혈압이나 혈당이 갑자기 떨어질 위험이 있습니다. 혈압약을 공복에 복용하면 저혈압 증상이 더 심해질 수 있고 당뇨약을 빈속에 복용하면 심각한 저혈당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대한심장학회의 연구에 따르면 아침 시간대에 어지럼증을 호소하는 어르신들 중 상당수가 공복 상태에서 약을 복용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안전하게 약을 복용할 수 있을까요? 전문의들은 안전한 복약 3단계를 권장합니다. 첫째, 기상 후 미지근한 물 한 잔을 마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차가운 물은 위장에 부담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체온과 비슷한 온도의 물을 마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위장이 서서히 깨어나면서 약을 받아들일 준비를 할 수 있습니다. 둘째, 30분 정도 기다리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 시간을 활용해서 스트레칭을 하거나 뉴스를 시청하거나 아침을 천천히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몸이 점차 활성화되면서 약이 흡수되기 좋은 상태가 됩니다. 셋째, 가벼운 식사를 한 후에 약을 복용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바나나 한 개나 죽 한 그릇 정도라도 드신 후 약을 드시면 위벽을 보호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약효도 더욱 잘 발휘될 수 있습니다. 특히 위장 보호제가 필요한 경우 반드시 함께 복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박영호 어르신도 처음에는 이 방법이 불편하다고 생각하셨습니다. 하지만 몇 주 지나고 나니 위장 통증이 점점 줄어들었고 혈압도 훨씬 안정적으로 조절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오히려 아침 시간이 더 여유로워졌다고 말씀하시며 왜 진작 이렇게 하지 않았는지 후회된다고 하셨습니다. 아침에 약을 먹는 것은 건강을 위해 꼭 필요한 일이지만 그 방법이 잘못되면 오히려 몸을 해칠 수도 있습니다.
단순히 약을 챙겨 먹는 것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떻게 먹느냐가 더욱 중요합니다. 내일부터라도 공복에 약을 복용하는 습관을 바꾸고 몸에 부담을 줄이지 않도록 신경 써보시길 바랍니다. 아침 기상 직후 무리한 운동이 위험한 이유. 김영호 어르신은 30년 넘게 매일 새벽 등산을 해오셨습니다. 날씨가 춥거나 비가 와도 하루도 거르지 않았죠. 아침 운동이 건강에 좋다고 믿었고 덕분에 큰 병 없이 지내왔다고 자부하셨습니다. 그런데 지난해 겨울 평소처럼 새벽에 집을 나섰다가 갑자기 가슴이 답답하고 숨이 차는 증상을 겪었습니다. 동행했던 친구의 도움으로 응급실에 도착했을 때 의사 선생님의 첫 마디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어르신, 새벽 운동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지금처럼 혈압이 오르거나 혈전이 생기기 쉬운 시간에는 더욱 위험합니다. 김영호 어르신은 믿을 수 없었습니다. 평생 건강을 위해 운동을 해왔는데 그것이 오히려 해가 될 수도 있다니요. 하지만 서울대학교 병원의 연구 결과를 보면 새벽 6시에서 8시 사이에 심장마비 발생률이 다른 시간대보다 3배나 높다고 합니다. 이 시간대에 새벽 운동을 하면 혈압이 급격히 상승하고 혈전이 발생할 위험이 커지기 때문입니다. 특히 고혈압, 당뇨병, 협심증을 앓고 있는 분들은 새벽 운동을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아침에는 우리 몸이 하루 중 가장 경직된 상태이고 체온이 가장 낮으며 혈압이 갑자기 상승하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새벽에 일어나자마자 격렬한 운동을 하면 심장과 혈관이 감당하지 못하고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렇다면 언제 운동하는 것이 가장 좋을까요? 전문의들은 아침보다는 오전 10시 이후나 점심 식사 후 2시간 뒤를 추천합니다. 이 시간대에는 몸이 충분히 깨어나고 체온이 안정적으로 올라가 있기 때문에 부상의 위험도 줄어듭니다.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는 반드시 최소 10분 이상 준비 운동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관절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가벼운 스트레칭을 한 후 천천히 걷기부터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운동 강도를 조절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젊을 때처럼 무리한 속도로 달리거나 높은 강도의 운동을 하면 오히려 몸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대화가 가능한 정도의 속도로 운동하는 것이 가장 좋다고 조언합니다. 운동을 하면서 숨이 너무 차거나 어지러움을 느낀다면 즉시 중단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운동 전에는 반드시 자신의 몸 상태를 확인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혈압이 190 이상이라면 운동을 하지 않는 것이 좋고, 전날 과음했거나 수면이 부족한 경우에는 가벼운 산책 정도로 운동을 제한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김영호 어르신도 처음에는 새로운 운동 습관을 들이는 것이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10시 이후로 운동 시간을 바꾸고 격렬한 등산 대신 가벼운 산책과 스트레칭을 시작하자 오히려 몸이 더 가볍고 피로감도 덜했다고 합니다. 운동은 건강을 위해 꼭 필요하지만 어떤 시간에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우리 몸에 미치는 영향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무조건 새벽에 운동하는 것이 건강에 좋은 것이 아니라 내 몸에 맞는 최적의 시간과 방법을 찾는 것이 더욱 중요합니다. 내일 아침부터라도 무리한 새벽 운동은 피하고 몸이 충분히 준비된 후에 안전한 운동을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아침에 급하게 화장실 가는 것이 위험한 이유. 박정호 어르신은 매일 아침 눈을 뜨자마자 화장실로 달려가는 것이 습관이었습니다. 새벽에 몇 번씩 잠에서 깨지만 그때마다 가기 귀찮아서 참아버리고 아침에 한 번에 해결하려 했습니다. 그런데 언젠가부터 아침마다 심한 어지럼증을 느끼기 시작했고 어떤 날은 화장실에 도착하자마자 중심을 잃고 넘어진 적도 있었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지만 얼마 전 TV에서 본 건강 프로그램에서 충격적인 내용을 들었습니다. 아침 기상 직후 급하게 화장실을 가는 것이 낙상사고의 주요 원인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서울대학교 병원 비뇨기과 연구에 따르면 70대 이상 남성의 80%가 전립선 비대증을 겪고 있으며 이들 중 상당수가 아침에 급하게 화장실을 가다가 낙상을 경험한다고 합니다. 특히 밤사이 몸이 충분한 휴식을 취하며 혈압이 낮아졌다가 갑자기 일어나 화장실까지 급하게 이동하면 혈압이 급상승하면서 어지럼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만약 이때 넘어지면 골절이나 심각한 부상을 입을 수도 있습니다. 특히 전립선 비대증이 있는 분들에게는 소변을 오래 참는 것이 매우 위험할 수 있습니다. 소변을 참으면 방광에 과도한 압력이 가해지고 이로 인해 전립선 염증이 악화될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소변을 본 후에도 시원하지 않고 잔뇨감이 심해지면서 점점 더 불편한 증상이 지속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안전하게 화장실을 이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전문의들은 저녁 시간부터 배뇨 습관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조언합니다. 저녁 7시 이후에는 물을 많이 마시는 것을 피하고 특히 커피나 술과 같은 이뇨 작용을 촉진하는 음료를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새벽에 소변이 너무 많이 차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아침에 기상 후 바로 화장실로 뛰어가는 것이 아니라 최소 5에서 10분 정도 기다리는 것이 필요합니다. 기상 후 천천히 몸을 깨우고 침대에 앉아 가볍게 심호흡을 하면서 몸의 상태를 점검하는 것이 좋습니다. 화장실로 이동할 때는 반드시 불을 켜고 충분히 밝은 환경을 조성해야 합니다. 특히 화장실까지 가는 길에 장애물이 없는지 확인하고 미끄러운 바닥이 있다면 미끄럼 방지 매트를 깔아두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필요하다면 안전 손잡이를 설치해 균형을 잡을 수 있도록 하는 것도 추천됩니다.
박정호 어르신도 처음에는 이러한 변화가 불편하게 느껴졌지만 차츰 습관을 들이면서 아침마다 느끼던 어지럼증과 불편함이 크게 줄었다고 합니다. 또한 전립선 건강을 위해 따뜻한 물을 자주 마시고 규칙적인 운동을 병행하자 소변을 보는 것이 훨씬 편안해졌다고 합니다. 건강한 배뇨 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하루를 안전하고 편안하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라도 급하게 화장실을 가는 습관을 바꾸고 천천히 몸을 깨우는 시간을 가져보는 것은 어떨까요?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는 작은 습관 하나가 우리의 건강을 크게 좌우할 수 있습니다. 평생 해왔던 일들이 어느 순간부터는 몸에 부담을 주고 예상치 못한 위험을 초래할 수도 있다는 사실을 많은 분들이 간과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건강이란 한순간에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사소한 습관이 쌓여 몸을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5가지 아침 습관, 벌떡 일어나기, 찬 음식 섭취, 공복에 약 복용, 무리한 운동, 급하게 화장실 가기. 이 중 하나라도 여러분이 매일 하고 계셨다면 이제부터는 조금씩 바꿔보시는 건 어떨까요? 물론 오랫동안 해왔던 습관을 하루아침에 바꾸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건강한 노후를 위해, 그리고 사랑하는 가족들과 더 오랫동안 행복한 시간을 보내기 위해 작은 실천을 시작해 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혹시라도 주변의 나이가 들수록 건강이 걱정된다는 부모님이나 지인이 계신다면 오늘 내용을 함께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과 배려가 누군가의 소중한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를 응원하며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게, 안전하게, 그리고 행복하게 보내세요.